네, 안녕하십니까. 현대 공인중개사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천역 앞에 위치하고 있는 어, 코모도 오피스텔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보시죠. 지도를 보겠습니다. 부천역에 이마트가 위치하고 있고요. 그 앞으로 나오면 에, 부천 자유시장이 있습니다. 물건지까지는 직선거리로 삼백 미터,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일 약 이십만 명 넘는 풍부한 유동인구와 다양한 상업시설이 위치한 병원, 금융권, 영화관 등 먹자골목으로 형성되어 있고요. 그 앞으로는 인천시와 서울 서부권 영등포를 연결하는 경인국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조감도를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평면도를 보겠습니다. 원룸 하나와 방 한, 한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예, 전용면적 삼십일 점 구삼 제곱미터입니다. 코모도 타워의 매매가는 이억 전후가 되겠고, 전용면적은 열한 평, 예, 룸수는 일 점 오 룸, 이걸 전세로 할 경우에는 일억 구천만 원 되겠습니다. 네, 코모도 타워를 출발하겠습니다. 건물이 앞에 보입니다. 예, 건물 외관입니다. 일, 이 층은 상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예, 여기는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로비, 택배 보관함, 로비가 아주 넓습니다. 네, 여기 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엘리베이터 두 대가 있습니다. 우편함도 있고요. 자, 복도를 따라서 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룸에서 바라보는 저기 창문이 막힘이 없습니다. 확 뚫려 있죠. 네, 그 여기 위에 이게 공기정화기입니다. 어, 시스템 에어컨, 스프링클러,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야간에는 아, 저, 야경이 좋다고 합니다. 냉장고가 있고요.
그 옆으로 인덕션과 세탁기가 있습니다. 다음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세면대, 샤워부스 깔끔하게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간 입구, 여기는 또 다른 방, 방의, 방의 붙박이장입니다. 붙박이장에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음, 이 방에서 봤을 때 여기도 창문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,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과 스프링클러. 그 다음으로 예, 옥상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옥상에는 여기서 휴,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예, 마련되어 있으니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